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영상 칼날비 카이사 여러분들 약팔이 가져왔고요 가 아니라 진짜 좋습니다. 현재 솔랭에서도 프로게이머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칼날비 카이사가 좋아진 이유, 일단 칼날비가 버프를 먹었습니다. 전투 중에도 계속 쿨 타임이 돌아요.
당연시여기지 마.
원래는 전투 중에는 쿨 타임이 안 돌아서 안 때렸다가 기다렸다가 좀 이따 때리고, 안 때렸다가 기다렸다가 조금만 때리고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전투 중에도 터지고 카이사가 Q buff도 먹고 W buff도 먹고, 초반 라인전이 좀 약하다, 우리 팀 서포터가 잘해주지 못하면은 너무 약한 챔피언이다 빼고는 상향곡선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높아졌어요. Q 미사일이 열 발에서 열두 발로 진화하면 늘어났고 W 쿨타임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증가했기 때문에 템이 삼 코어가 뜨는 순간 웬만하면 급한 캐리하실 수 있어요.
더
그래서 초반 라인전만 진짜 유하게 가져가시면은 엄청나게 사기 캐릭터로 등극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거기다가 칼날비까지 함께 했을 때 스택을 터뜨릴 수 있는 딜 사이클이 너무 빠르게 터져서 적팀 입장에서 애초에 생각을 못해요. 어, 이제 이렇게 빨리 죽어? 너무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진짜 꼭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자, 물론 초반에는 이제 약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돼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팀이 이 렙이나 삼 렙을 찍었을 때 볼리베어, 노틸러스, 레오나, 알리스타, 쓰레쉬 약간 뭐 이런 류 챔피언들이 이제 씨씨를 걸어주고 원콤 내는 그런 각은 봐도 되는데, 안 그랬을 때는 일 레벨 좀 많이 약해요.
근처에 괴물이 깔렸군.
칼날비가 아무리 있다고 해도 초반 평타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좀 받아먹는 식으로, 야 너 그거 먹어, 나도 이거 먹을게, 타협하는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
최대한 잔나 W는 우리 팀 서포터가 맞게. 자, 이제 칼날비 찍었고 이 렙 타이밍 때는 뼈방패랑 이제 수호자가 없는 친구들한테는 원콤이 나기 때문에 방금 평타가 안 나갔어요. 평타가 닿는 거리면 무조건 원콤인데 살짝 멀었어요. 아쉽고 괜찮아요. 이 정도만 해도 이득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
자, 이러면은 이제 다이브 각이 나왔죠. 다이브 각이 나왔는데 우리 팀이 죽는 각도 나왔네요. 잘 빠졌고, 팀 대포 먹으러 올 때 평평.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적들의 영역.
자, 꼭 카이사가 칼날비가 터진다고 무조건 세대 때릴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스택이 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택이 남으면은 미니언 먹어도 됩니다. 살짝 직한 척 하면서 이럴 때는 간 보는 게 되게 좋아요. 왜냐면 잔나가 플래시가 없으니까 나오기가 애매하고 부시의 와드가 이제 저희가 지웠기 때문에.
이게 바로 내 조다. 보고 배우도.
단일 Q. 자, 방금도 이제 카이사의 센스인데 뭐냐면은 만약에 이쪽에서 때리면은 미니언이랑 겹쳐서 Q 데미지가 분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볼리베어가 넘길 위치를 예상을 해서 벽 쪽 무빙을 해서 한 방에 잡아주는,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싸움만 남편은 동.
단일 타겟으로 Q가 들어가게 포지션 잡아줘야 된다. 정리하면 이거예요. 이제 템은 무조건 고정이에요. 마나문에 구인수, 내셔. 우리 팀이 all 에이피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무조건 에이피 가세요. 에이피가 그냥 개사기입니다. 자, 다시 라인 와서 이제 볼리베어 같은 좀 센 친구들이랑 할 때는 이제 점막 쿨이 있을 때마다 좀 좋은 상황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라인을 푸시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받아먹으면서 좀 압박 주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타워에 미는 것보다 최대한 당겨서 압박을 준다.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왜냐면 원거리 서포터가 아니기 때문에. 원거리면은 당연히 타워에 밀면서 압박을 줘도 무관하죠. 여기서 웨이브 쌓아서 천천히 한번 쌓아서 들어가게 합시다. 웨이브. 요 라인은 아시죠? 천천히 밀면은 쌓여서 크게 밀리는 라인. 잔나 이제 플래시가 아직도 이 분 남았기 때문에 잔나가 만약에 또 까부는 모션이 보이면 바로 킬각 잡을 준비. 항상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적팀이 나왔을 때 잡을 건지 아니면은 내가 좀 사릴 건지. 뼈방패가 없는 잔나기 때문에 W 최대한 안 맞아주는 쪽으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렉사이가 아래쪽 무빙을 하죠. 그럴 때는 라인을 푸시하지 말고 렉사이를 찾으러 가거나 렉사이 쪽 정글에 warding 하나, 하나 해러 가주면 좋아요.
올 테면 와봐라.
굳이 더 압박하다가 위협 받을 필요 없으니까.
우릴 준비됐다.
에코 오고 있으니까 살짝 엉덩이 흔들어 볼게요. 살짝 바보 연기. 어, 나 물어줄래요? 나 물어줄래요? 너무 크게 하면 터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잡아주고 칼날비 딜사이클 엄청 빠르죠? 쿨 타임 계속 돌고 자, 에코 힐 주고. 자, 이 친구는 플래시가 있어요. 플래시 빠졌는데 볼리베어가 달려갈 수 있나? 안 되니까 바로 잔나 쪽으로 회전. W로 어시나 킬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와 함께
자, 칼날비 까비. 자, 이 라인은 빨리 밀어줘야겠죠? 당연히. 라인 밀어주고 저 포탑 골드 먹고 다음 웨이브가 여기 있죠? 대포 라인까지 먹고 딱 집 가면 돼요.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이니
그러니까 미니맵 보고 우리 팀 미니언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이것까지 밀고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판단해주면은 여러분은 레알 베스트 원딜러. 자, 한 번 더 이럴 때는 각은 봐도 괜찮아요. 플래시는 돌았지만 한 번 더 각을 보는 것도 괜찮고 그냥 집 갔다가 물 하나 띄워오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볼리베어가 한번 하자는 콜 했으니까 이건 믿어줄게요. 원래는 집에 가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마나문에 나오니까. 결과론적으로 땀은 또 이득이기 때문에 한번 믿어봅시다, 서포터. 자, Q 맞고 그 다음 궁.
나도 먹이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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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됐어요. 볼리베어 유열 무리 됐어요. 예. 다음부터 이러면 믿지 마세요. 이 친구는 그 양치기 소년이에요. 한번 믿어줬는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라인 와서 이 마나문에 만든 타이밍에는 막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아무도 날 구하러 오지 않았지.
이제 세지는 단계고 큐진화를 했을 때가 진짜 데미지 딜링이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는 템이 비슷하다면은 서포터가 먼저 해주지 않는 이상 굳이 먼저 원딜이 나가서 딜교환 걸지 마세요. 카이사가 템이 떠야만 좀 많이 세기 때문에.
먼저 공격한다.
자, 렉사이 왔죠?
천천히 웨이브를 미는 것보다 살짝 당기면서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루시안을 노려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렉사이가 안 보여서 이럴 때는 보였네요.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 사실을 알고 있다.
자, 잔나 E 빠졌고 각 나오면 바로 가야죠. 자, 적팀의 스킬이 하나가 빠졌다는 거는 킬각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인지해줘야 돼요. 적팀 스킬 못 빠졌고 뭐가 빠졌을 때 딜교환해도 되고 싸워도 되는지.
는 생존으로 비장하고 본능으로 목마르었다.
자, 지금은 이제 정글 위에 보였으니까 적팀이 압박을 받죠. 당연히 지는 걸 아니까. 잔나가 너무 까불어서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어, 궁 뺐어요. 게이드. 볼리베어 Q 한 번으로 궁을 뺐기 때문에 게이득이죠.
공허
볼리베어 점화 있고 잔나 궁 빠졌으니까 다음 턴에 이제 저희 킬각이겠죠. 우리는 궁을 쓴 게 없는데 저 친구는 궁을 써서. 자, 팀이 살짝 좀 위에 나서스랑 카사딘 왕기 챔피언이 있어가지고 카이사가 붙어서 때리는 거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거 이제부터는 좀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정글 생각 최대한 그냥 적당히만 해주고 어, 킬각 계속 보는 쪽으로 합시다. 저 친구들이 크기 전에 무럭무럭 커 있어야 돼서 마나문의 스택 평타 쌓이면 쌓으니까 요거 때리면은 쿨 타임이 돌거든요.
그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이 쿨 타임 돌 때마다 평타 만약에 때려주면 좋아요. 상황 나온다면. 자, 에이피 카이사는 W 선마, W 선마 해주시면 돼요. E 선마가 아니라, 왜냐면 W cool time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어, 렉사이 또 왔고. 안 죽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좀 게임이 갑자기 또 기우는 느낌이니까 요럴 때 이제 한번 죽어, 죽어주는 게 진짜 게임 많이 기울어서 안 죽으면서 이쁘게 정글 생각은 하는 척 하면서 안 하면서 진짜 예술적인 킬각 진짜 어렵죠? 네. 자, 이건 집 가서 큐진아 하고 옵시다. 지금 다 올라갔으니까 볼리베어가 잔나가 위로 올라갔으니까 볼리베어 다이브각 봐도 되고, 잔나가 오는 걸 노리자고 하는 것 같긴 하고.
노려. 움직이는 대상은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아, 잠깐만, 카사딘 오냐? 잔나 왜 이렇게 세? 부장님, 부장님 왜 이렇게 세신가요? Q 광클 나이스. 자, 렉사이 위에 보였고 카사딘 보였으니까 라인 푸시해도 돼요. 돈 욕심은 이럴 때 안 부리는 게 제일 좋아요. 루시안이 어차피 이제 올 때가 됐기 때문에 만약에 이 한 칸을 먹을 수 있더라도 진짜 한 대만 툭 칠 수 있는 상황 보고, 아니면 웬만하면 타워 치지 말고 곡괭이로 큐진화 되고, 이럴 때는 신발 사지 말고 최대한 구인수 빨리 띄워주세요.
뜨거운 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는데 천백 원이 딱 남아서 광전사를 사야 되는 거 아니면은 저는 코어템을 먼저 띄우는 게 좀 더 좋다 생각해요.
카이사, 그걸 믿어. 바로 그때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완전 진짜 초반에 템 사는 거 아니라면. 초반에 사는 거는 솔직히 사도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중입니다.
우리 정글이 킬 땄으니까 라인을 다 먹겠죠? 그럴 때는 멍청하게 라인 가지 말고 어, 너 내 거 먹어? 난 너 거 먹을게. 약간 이런 느낌. 자, 이젠 진짜 센 타이밍. 카이사가 Q진화 했고 단일 타겟으로 들어가면은 볼리베어나 이제 이런 서포터랑 함께하면 무조건 다 원콤이에요. 탱커 탱커 아니면. 렉사이 내려오고.
잔나 노플이니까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어차피 잡았거든요. 궁 쓸 필요 없어요. 잡아주고. 자, W 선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궁을 안 썼냐면 사실 적팀 위치를 체크를 못 해가지고 괜히 먼저 썼다가 죽을 확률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다 잡기 때문에 천천히 잡아도 그냥 된단 마인드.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살아가.
자, 이것도 정글이 경험치 못 먹게 뒤로 뺏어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경험치 들어가는 것도 생각보다 커서 이게 좀 되게 좀 양아치 같은 마인드긴 한데 정글이 경험치 이렇게 정글 먹으면서 먹으려고 하면은 살짝 그 빠져서 먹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죄송해요, 정글분들. 자, 이제 용 먹었고 top 밀었으니까 전력 남았으니까 미드로 갑시다. 다 남았을 때는 미드 서주는 게 제일 베스트. 이게 칼날비가 진짜 좋은 게 마나문해가 나왔을 때 이제 적팀이 딜 예측이 아예 안 돼가지고
관리자
자, 이런 식으로 스택이 두 번이 터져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사기야. 내가 맞아보고 이거는 제가 하는 거라서 진짜 마나문해 이제 이백사십, 이백이십 남았죠? 다음에 이제 내셔가 떴을 때는 이제 카이사가 거의 혼자서 게임을 만들 수 있는 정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 아마 무조건 너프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Q지나 Q buff를 해주던 W buff를 해주던 하나만 해줬으면 됐는데 괜히 갑자기 과하게 해줘가지고 너무 고마워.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자, 칼날비. 자, 칼날비 때문에 이 평타 나가는 속도 보이세요? 진짜 너무 빨리 나가서 수비 입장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예측이 아예 안 되더라고요. 공으로 날아갔을 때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주고. 으앙. 자, W로 쿨 타임 돌려주고. 보여주나? 칼날비 진짜 빨리 녹이죠? 딜이 말이 안 돼. 한 번에 죽이는 게. 물론 다 같이 때린 거긴 한데. 그만 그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 안 돼요. 네, 더 가는 거는 무리 됐어요. 자, 억제기 깨고 이제 항상 나갈 때는 적정글 털어주기.
공허는 모든 걸 먹어치우지.
게임이 좀 많이 기울기는 했어요. 그래서 삼 코어 좀 보여주고 싶어서 최대한 내셔 좀 오버해서 좀 뽑아볼게요. 일 킬만 따면 할 수 있는데 잔나형 혹시 혼자 올 생각?
그리고 저들의 영광.
아비야. 죽어주고.
전장의 지배자.
불꽃 kiting, 불꽃 kiting.
제압.
아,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아니 근데 여기 왜 와드가 있어? 아니 근데 구조적으로 이상한데? 방풀인가? 방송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방풀을 하지?
<laughs> 자, 제가 top에서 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내셔까지 나왔어요. W 진화를 했고 이제는 W를 맞추면은 쿨 타임이 칠십 퍼센트씩 줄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돼요. 여기다가 이제 무라마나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만약에 완성을 했을 때 그 캐리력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은 깜짝 놀라요.
어둠 속에 벗어난 것이 좋게. 이젠 그 악의
자, 이제 W 맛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나문에 스택 쌓아주고. 이게 진짜 혼자서 캐리할 수 있다는 의미가 뭐냐면 이렇게 잔나 같은 친구들 한 대씩 맞잖아요. 근데 이게 쿨 타임이 지금 제가 쿨감이 이십 퍼센트인데 너무 빨리 돌아. 그러니까 계속 돌아요. 여기서도 W 잡았다. 또 W 삼 초. 그러니까 이게 쿨감이 이십 퍼센트인데도 진짜 쿨 타임이 말도 안 돼. 못 맞추면은 물론 안 줄기는 해요. 못 맞추면 안 주는데 맞췄을 때 진짜 효율이 말도 안 돼서, 예를 들면 용이나 바론에서 비등비등한 상황인데 우리가 대치하는 상황이야. 근데 이렇게 W를 한 대 못 맞췄네요. 예, 와드였네요. 그럼 못 맞추면은 사실 아무 의미 없어요. 어, 친구 여기다가 궁을 쓰는 거는 살짝 무리됐지요. 자, W 또 돌죠? W, 무한 W. 자, 무리 안 할게요. 잔나한테 들어갔다가, 자, 또 W. 아이고, 까비. 어, 잠깐만, 끝나? 아, 끝. W. W 삼 초. W. 자, 또 돌았죠? W. 이 초. 자, W. 자, 이 친구는 W로 죽입시다. 아! 까비용. 못 끝낼 것 같은데? 잠깐만, 저 친구도 피 채워오는 거 아니야? 어, 살짝 불안해요. 빠지면서 poking 해줍시다. 어우, 근데 못 맞추면 안 돼요. 맞추세요, 상윤. 칼날비 빠지면서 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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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물론 대치하는 상황은 좋지만 더블 맞춰주고 데미지 미쳤죠? 칼날비로 빠르게 딜 넣어주고 W 마, 마무리! 촤! W 이 초! 미쳤어요, 쿨 타임. 자, W! 맞아줘! 아, 까비. 맞으면 죽었는데. 칼날비로 순식간에 딜 들어가는 것도 한번 보시면은, 자, 보세요. 칼, 날, 비. 그러니까 적팀 입장에서는 이 딜을 솔직히 예측 못합니다. 여기다가 W까지 맞는다? 정신 나가는 거야. 진짜 캐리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한번 꼭 해보세요. 진짜 W 계속 돌고.
하지만 감내할
지지. 자, 진짜 말도 안 되게 진짜 카이사 너무 좋아요. 물론 라인전은 진짜 힘들기 때문에 그건 항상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칼날비로 제가 원딜 다 연구하고 있으니까 연구 끝나면은 다른 것들도 많이 알려드릴게요. 진짜 칼날비 카이사 좋으니까 꼭 해보세요.